자, 혹시 모를 구멍을 메우는 것은 물론 고등 내신, 수능까지 커버하는 완전학습 Grammar. 이번 강의는 접속사 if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개념을 먼저 잡아주고 내용으로 들어올게요. 자, 여러분들 다음 페이지, 옆에 페이지에 있는 공간에 필기를 하면서 자, 수업을 따라와 주십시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접속사 if 가 일단 한국말로 두 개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학생들도 있어요. 뭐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 뜻은 압니다. 만약 뭐뭐 라면이라고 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조건의 의미를 많이들 알고 계세요. 자, 근데 학생들 중에 if가 자, 뭐뭐인지 or not까지 쓰면 아닌지의 뜻이 있는 우리가 whether라는 접속사와 같은 의미를 지니는 if의 용법이 있다 라는 것을 놓치고 계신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if가 이 두 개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접속사이다. 특히 이 두 번째 것을 모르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이번 기회에 if를 이 두 가지 뜻으로 나눠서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문법을 조금 공부하는 학생들은 if가 만약 뭐뭐라면 일 때는 부사절을 만들어주는 접속사이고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된다면 명사절의 접속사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학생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뭐가 부사절이고 뭐가 명사절이지? 그렇게 인지가 되는 학생도 있지만은 이게 무슨 얘기지? 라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잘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지금 설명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우리가 문법 시간에 많이 듣게 되는 "야, 이거 명사절이잖아. 이거 부사절이잖아." 이런 말을 좀 알아들을 수 있게끔 확실하게 구멍을 메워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십시오. 알겠습니까? 자, 일단 접속사라는 애의 기본적인 성격부터 우리가 아셔야 돼요. 접속사는 말 그대로 뭔가를 접속시켜준다는 것이고 얘가 접속시켜주는 것은 자, 주어 동사를 가진 그러한 절과 절을 서로 이렇게 잘 딱 붙을 수 있도록, 본드 같은 애요. 붙을 수 있도록 이 접속시켜주는 애가 접속사예요. 그게 접속사의 문법적 기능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접속사가 이끄는 절. 자, 요거를 제가 하나의 덩어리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접속사 때문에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이 접속사가 이끄는 이 절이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 절은 명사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 이 절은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형용사절, 이 절은 부사의 역할을 하는 부사절이 될 수도 있어요. 부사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if라는 애는 그 중에서 뭐하고 뭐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얘기요. 지금 여기에 결론으로 나와 있지만 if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과 그 다음 명사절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단 무엇을 했을 때, 즉 부사절일 때의 의미와 명사절일 때 의미가 서로 다르다라는 걸 아셔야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떨 때는 만약 뭐뭐라면을 읽어야 될지, 어떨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로 읽어야 될지는 이 네모칸이 명사냐 부사냐를 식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간단하죠? 뭐가 간단해요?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명사는 뭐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하잖아요. 부사는 뭐예요? 문장 전체나 동사를 수식하는 애가 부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if절을 만났는데 만약에 그 if절이 명사처럼 주목보를 해요. 그러면 뭐뭐인지 아닌지로 읽어야 되고, 만약에 내가 만난 if절이 지워도 상관없는 수식의 역할을 하고 있어. 전체 문장이나 동사를 꾸며주고 있어. 그러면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다시 이야기합니다. If는 부사일 수도 있고 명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때의 뜻과 명사일 때 뜻이 다른데, 그러면 우리가 모양만 보고는 얘가 부사여서 만약 뭐뭐라밀지, 이 모양만 보고는 명사여서 뭐뭐인지 아닐지로 읽을지는 모양만 보고는 모르잖아요.
문장 내에서 이 네모칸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문법적 분석 능력이 필요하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옆에 페이지로 돌아와 볼게요. 자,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If you exercise every day, you can get healthy. 자, 얘가 지금 조건이죠. 부사절이죠. 네가 매일 열심히 운동한다면 너는 어떻게 됐어요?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if절은 이 접주동의 if절은 이 if에 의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데 얘가 반드시 전체 문장에서 필요합니까? 자, 당신은 건강해질 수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완벽한 문장이죠. 앞에 있는 얘는 맨 앞에서 전체 문장을 꾸며주고 있는 부사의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부사의 자리. 이게 바로 부사절이죠. 자, 부사절일 때 if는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이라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밑에 있는 예문 보세요. If you study hard. 네가 만약에 열심히 공부한다면 너는 완벽한 성적을 얻을 거야. 너는 완벽한 성적을 얻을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맨 앞에서 역시 문두에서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부사절의 역할을 하니까 얘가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의미가 자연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부사는 앞에 있을 수도 있고 뒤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과 이 문장은 의미적으로 다르지 않다요. 자, 근데 여기에 if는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명사절을 이끌기도 한다. 자, 여기 있는 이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의문문이긴 하지만 얘가 주어예요. 그 다음 know는 무엇을 알다에 대한 삼형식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know에 대한 목적어가 누구냐는 거예요. 지금 이 if라는 접속사 뒤로 주, 동의 절이 하나의 네모칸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이 네모칸이 지금 동사 know에 대한 뭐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뭐의 역할을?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문장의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목적어를 할 수 있는 품사가 누구냐고요? 명사죠. 그래서 이 네모칸은 지금 명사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때 이 if는 뜻이 뭐다? 뭐뭐인지 아닌지. Do you know? 너 알아? 그녀가 샀는지를 or not까지 있어서 샀는지 아닌지를 너 휴대폰을 샀는지 아닌지 알아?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자, 그리고 이때 이 if는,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if는 뭐로 바꿨을 수 있다? whether라는 것으로 바꿨을 수도 있다. 거기까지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앞으로 if를 만나면 무조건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이렇게 만들어진 네모칸, 이렇게 만들어진 네모칸, 이렇게 만들어진 네모칸이 부사냐 명사냐를 구분해서 해석을 달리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 부사절의 시제. 자, 얘는 제목을 좀 바꿔주세요. 얘는 시, 조, 부 라고 문법 시간에 수업을 들은 학생도 있고 아직 안 들은 학생도 있을 텐데, 자, 시조부가 뭐냐? 이 시조부를 풀어서 써드리면, 자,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이 개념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다시 설명할게요. 시간이나 조건의, 자, 시간의 뜻, 조건의 의미를 나타내는 무슨 절입니까? 무슨 절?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즉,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미래 시제를 써야 될 것 같지만 현재 시제로 써야 한다 라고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자, 여기 두 칸의 예문이 있는데 이 첫 번째 예문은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그냥 한번 읽고 지나오시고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If I go to New York, I will buy you a gift. 자, 내가 뉴욕에 가면요, 내가 너한테 선물 하나를 사줄 거야. 아직 뉴욕에 안 갔죠. 앞으로 뉴욕에 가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갈 건데, 그러면 미래 시제인 will go를 써야 될 것 같지만, will go를 써야 될 것 같지만 방금 선생님이 기준으로 잡아준 시간이나 조건의 무슨 절? 부사절. 자, 지금 그러면 이 문제를 풀려면 역시 얘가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부사절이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죠. 부사절일 때만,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일 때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요. 그래서 여기에 현재 시제로 go를 써야지 will go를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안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요. If he will buy you a gift. 위에 있는 문장을 활용해서 써볼게요. 자, 난 모르겠습니다. 그가 너에게 선물을 사줄지를 모르겠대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착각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냐? 야, if 뒤에는 will 쓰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단순 암기식으로 공부한 애들은 이런 문제를 틀리는 거예요. 지금 시조부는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일 때만 미래가 현재를, 그러니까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앞에서 배웠지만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if절은 부사절이 아니잖아요. 이 know에 대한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랑 상관이 없잖아요. 왜? 얘는 지금 부사절일 때만 해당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미래는 미래, 현재는 현재, 과거는 과거를 똑바로 구분해서 써줘야 되는 거죠. 그럼 시험에 얘를 이렇게 현재 시제로 바꿔서 출제했을 때 어, 틀렸어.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 반대가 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에서 했었던 if가 어떤 의미일 때 그리고 어떤 구조일 때 부사절, 어떤 의미이고 어떤 구조일 때 어떤 역할을 할 때 명사절, 이거를 구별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자, 이미 설명했잖아요. 시간의 부사절. 조건만 그런 게 아니라 시간의 부사절에서도 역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자, 한번 볼게요. He will call her. 자, 그는 그녀에게 전화를 할 건데, 자, 그 전화를 할 시간이 언제냐면, when he leaves the house. 그가 집을 떠날 때예요. 아직 떠난 게 아니라, 집을 나가면 전화를 할 거래요. 그러면 우리가 상상했을 때, 걔가 떠날 때 전화를 할 거면 앞으로 떠나는 거니까 will leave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방금 배웠던 규칙대로 시조부이기 때문에 시간의 부사절일 때는 절대 미래시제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맨 마지막 칸 볼게요. 맨 마지막 칸. 자, 우리가 이거는 뭐 거의 뭐 단어 암기하듯이 알고 있는 거죠. If 플러스 not은 unless죠. 그래서 얘를 부정어입니다. 얘는 부정어. 자, 이 예문 한번 볼게요. Unless you get up early. 얘를 읽을 때 네가 여러분들이 부정어로 읽어야 돼요. 일찍 일어나지 않으면 늦을 거야. 이렇게 식으로. 그래서 얘와 같은 문장이 if 플러스 not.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여기도 인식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거꾸로도 인식을 하실 수 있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알겠죠? 자, 접속사 if는 여기까지입니다.